오늘의 만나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삼 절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다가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습니다. 이는 나실인의 서원을 마무리하는 의식으로 바울은 이를 통해 지금까지 선교 사역에 함께하시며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표했습니다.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에베소에 머물게 합니다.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함께 있으면서 교회 지도자로 양육한 두 사람이 이제 자신을 대신해 에베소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를 기대한 것입니다. 에베소 사람들이 더 있기를 청했지만 바울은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돌아오겠다고 말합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세심하게 계획하지만 최종 결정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계획하고 성실하게 준비하더라도 모든 일의 결과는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것이 믿음이고 성숙함입니다. 잠시 휴식을 취한 후 앞서 전도하며 세운 교회들을 다시 돌아보며 제자들을 굳게 합니다. 끝없이 성도를 돌보는 바울처럼 교회의 지체들을 돌아보고 섬기고 있습니까? 주님이 저희에게 신실하시듯 주님과 주님의 교회 앞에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